토론토 블루제이스와 LA 다저스의 월드시리즈 3차전은 그야말로 끝이 보이지 않는 혈투였습니다. 무려 연장 18회 6시간이 넘는 대장정 끝에 다저스가 가까스로 승리를 거두며 시리즈 전적 2승 1패로 앞서 나갔는데요. 경기 초반부터 양팀 모두 쉽지 않은 출발이었습니다. 선발 투수들이 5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일찍 마운드를 내려오면서 경기는 일찌감치 불펜 대결로 전환됐습니다. 특히 다저스는 월드시리즈 역사상 최다인 10명의 투수를 기용하며 그야말로 총력전을 펼쳤는데요. 하지만 이 경기의 이야기는 단순히 스코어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심판의 스트라이크 존이 경기 내내 흔들리며 양팀 모두 리듬을 잃었기 때문인데요. 스트라이크를 볼로, 볼을 스트라이크로 판정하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투수들은 공을 던질 때마다 불안해했고 타자들 역시 존을 예측하기 어려워했습니다. 결국 경기의 흐름이 자주 끊기고 선수들의 집중력까지 흔들리는 모습이 이어졌는데요. 여기에 양팀의 주루 실책까지 겹치며 경기는 점점 혼돈으로 빠져들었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토론토 슈나이더 감독의 경기 운영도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5대4로 앞서 있던 상황에서 7회 말 오타니와 정면 승부를 선택한 결정은 결과적으로 치명적인 실수가 되었습니다. 그 항구가 그대로 동점 홈런으로 이어지면서 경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으니까요. 게다가 경기 중반 감독은 주전 선수들을 대주자와 교체하며 공격에 변화를 주려 했지만 이 선택은 연장전에 들어가면서 오히려 발목을 잡았습니다. 남은 벤치 자원이 거의 없었던 탓에 토론토는 교체로 들어온 후보 선수들을 중심으로 연장전을 버텨야 했고 결국 18회에서 힘이 다하고 말았습니다. 다저스의 오타니는 또 한 번 비현실적인 활약을 펼쳤는데요. 9타석에서 2개의 홈런, 2개의 2루타, 그리고 5개의 볼넷을 기록하며 그야말로 기록 제조기인 것을 증명했습니다. 경기 내내 타석에 서 있을 때마다 관중석에서는 긴장과 환호가 교차했고 그 존재감은 경기 끝까지 이어졌습니다. 아무튼 끝나지 않을 것 같던 경기는 18회 프리먼의 홈런이 담장을 넘어가며 마무리됐는데요. 토론토의 마지막 투수는 리틀이었고 이미 불펜이 거의 소진된 상태라 다저스의 중심 타선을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토론토는 부상 악재까지 겹쳤는데요. 조지 스프링어가 오른쪽 허리 통증으로 경기 도중 교체됐고 현재 MRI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팀이 과연 4차전에서 어떤 컨디션으로 나설 수 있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그야말로 야구의 모든 요소가 한데 뒤섞인 경기였습니다. 심판의 불안한 판정, 감독의 아쉬운 선택, 선수들의 실책, 그리고 믿기 힘든 개인 기록들까지 하이라이트만 모아도 한편의 드라마가 될 만큼 극적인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승부는 냉정했고 다저스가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승리를 가져가고 시리즈의 주도권을 확실히 잡았습니다. 이제 토론토에게 남은 것은 단 하나, 4차전 선발 셰인 비버가 최고의 피칭을 보여주길 기대하는 것뿐입니다. 길고 지친 혈투 끝에 팀 분위기가 흔들린 상황에서 그의 어깨에 걸린 책임은 그 어느 때보다도 무겁습니다. 과연 토론토가 반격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 그리고 시리즈의 흐름을 다시 뒤집을 수 있을지 모든 시선이 4차전에 집중되고 있습니다.